안녕하세요, 콜라병입니다. 몸무게는 그대로고요. 허리는 전에보다는 조금 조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윗몸 일으키기가 효과가 없다는 분들도 많긴 한데 저는 제 나름대로의 효과를 조금 조금 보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까지는 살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금방 빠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다른 방법을 쓸까 싶어요. 점심 겸 아침은 열두 시에 먹고 저녁은 여덟 시 전에 끝내고, 제가 요새 열한 시나 한 시에 그 사이에 자거든요. 잠자기 네 시간 전에 아무것도 안 먹은 게 좋대요. 그러면 시간이 얼추 십육 대 팔이랑 비슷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간식을 좀 줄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낮 시간에 과자를 너무 많이 먹더라고요. 그것도 좀 줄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빠진 건 쿠쿠다스예요. 어릴 때는 쿠쿠다스 먹을 때마다 이걸 무슨 맛으로 먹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크면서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가다 빠질 때가 있더라고요. 한번 먹으면 그 뭔가 쿠쿠다스만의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먹게 되는. <laughs> 어, 그리고 나초. 나초도 가끔가다 빠지는 간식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간식을 더 먹긴 했는데 제가 최대한 찍은다고 찍은 게 이 정도거든요. 유튜브 시작하고 다시 연락이 된 친구가 있는데 제 유튜브를 챙겨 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맨날 닭가슴살만 꾸역꾸역 먹고 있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다이어트 도시락이랑 뭐 이것저것 저희 집 앞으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은 정말 <laughs> 다양하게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고마워요. <laughs> 초반에 다이어트 시작했을 때 제가 먹던 양보다 훨씬 많이 줄여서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 내가 조금만 먹어도 살찔 것 같고 그랬었거든요. 저녁 시간에만 안 먹어도 그렇게 막 살이 찌거나 뭐 엄청나게 막 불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다만 요새 고민이 제가 요요를 너무 반복을 하다 보니까 팔뚝에 접힌 살이 너무 심해지더라고요. 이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를 반복을 하니까 어느 순간 팔뚝에 처진 살이 접혀 있더라고요. 예전에도 접혀 있긴 했는데 요새는 제가 봐도 좀 요새는 제가 봐도 심각한 것 같은 거예요. 예전에도 댓글에는 뭐 이렇게 팔뚝 이거 제거 수술을 해야 된다 수술 얘기를 되게 많이 하긴 했었는데 팔뚝에도 승가가 달려있네요. 승가 네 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오프라인에서 제 팔뚝에 접힌 살 보고 재밌다고 흔들흔들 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기분이 나빴거든요. 제가 살을 여러 번 빼보긴 했는데 살이 빠져도 접힌 살은 막 엄청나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좀 옅어질 뿐이지. 요새는 접힌 것뿐만 아니라 주름도 그 부분에 지기 시작해가지고 아 이거는 안 없어지겠다 싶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계속 스트레스를 안고 갈까 아니면 나중에 살 뺀 다음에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 제가 이것도 한 반년 정도 고민을 했을 거예요. 근데 아 뭐 계속 고민해서 뭐하냐 싶어가지고 저번 주에 상담 예약을 하고 이번 주에 갔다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 열두 시에 예약했었는데요. 네. 처음 탈의를 하고 나면 인바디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초음파 검사를 하는데 초음파로 지방의 두께를 측정을 할 수가 있대요. 봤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지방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로 놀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상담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이 층에 내려가서 이제 원장님을 뵙고 이제 초음파라는 걸 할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초음파라면 내가 이제 지방이 어느 정도 있는지.
아, 네네. 네네.
사실 이제 대부분이 고민이라고 하시면 다들 보면은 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저 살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실제 초음파라는 거를 보면 그 다른 병원 같은 경우는 핀치라고 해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막 만져보고 이러지만 저희는 초음파를 통해서 실제 지방 두께를 보는 거예요.
네네.
지방 흡입이라는 건 아시겠지만 지방을 빼는 거지 근육이나 피부 다른 걸 건드릴 수가 없거든요.
음,
내장 비만 이런 것들을.
음, 네네.
그러니까 초음파를 통해서 지방이 많이 있는지 적게 있는지, 그래서 그거를 보게 되면 아, 이분이 어느 정도의 변화나 이런 것들 예측을 할 수가 있고, 그 초음파랑 본인의 이제 뭐 나이, 그 다음에 체성분 검사한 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네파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데이터가 아무래도 다른 지점도 있고 이십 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빅데이터가 많아서 저희 수술에 대한 뭐 육백만 건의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나랑 비슷한 사람을 찾는 거죠.
음, 네네. 음,
그동안에 수술했던.
음,
그래서 그런 정보를 넣게 되면 이분이 이제 수술로서 적합한지 부적합한지 그런 부분까지 좀 볼 수 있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이제 좀 측정을 해드릴 거고요.
아, 그것도 알 수가 있어요. 어.
어느 부위가 좀 고민인지 이런 걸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팔뚝에 보면은 여기 지금 그 접힌, 예, 보이시죠?
선, 네, 네.
이게 저는 이렇게 했을 때 딱 접혀요. 그래서 사실 살을 뺐을 때도 이, 이 부분이, 예.
접히죠?
이게 그래서 제가 예전에 주사도 맞고 해봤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 부분은 이게 잘 안 빠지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갈사도 되게 한 일 년 정도 열심히 해봤거든요.
아, 아, 네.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해도.
아, 그쵸.
네네, 맞아요. 여기.
네, 그, 그쪽 팔만 그러세요? 양쪽 다 그래요? 어, 덜 하는데 있긴 하네요.
덜하긴 한데, 네, 여기도 살짝 있어요.
어, 그쵸. 이제 제가 돌려볼게요. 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이제 많은 분석 데이터로 인해서 이제 고객님의 그런 부분으로 해서 이제 나오는 건데요. 수술을 했었을 때 이제 변화를 보는, 변화가 가능하다.
음,
아, 이 사람은 수술했을 때 변화 없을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방 흡입을 했었을 때 이제 적합하다라고 나왔는데, 지금 보면은 충분한 사이즈 감소가 이제 예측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에이아이가 이제 나이, 성별, 신체 계측, 아까 얘기했던 거로 키, 몸무게, 체성분 검사, 초음파 결과지를 가지고서 이제 통계가 나왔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수술의 결과가 나온다.
상담 받고 오니까 적합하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 말처럼 수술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이거 뭐 절개 같은 거 해야 된다고 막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제가 계속 생각만 하다가 이번에 간 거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냥 갔다 왔더니 좀 속은 후련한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이 좀 어느 정도 풀린 것 같긴 해요. 뭐 제가 지금 당장 수술을 할 수 있다던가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상담받는데 엄청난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이번에는 정말 아 마지막 다이어트다 싶은 생각으로 좀 살을 빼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제가 수많은 요요를 반복한 것도 있겠지만 이제 나이가 드니까 다이어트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나중에 또 여기에서 뺀 살에서 또 찌게 되면은 이제는 빠지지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뭐 예전에 두 배의 노력을 했다고 하면 그때는 여섯 배의 노력을 해야지 빠질 것 같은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한테 하는 얘기긴 한데 이제는 제발 요요 없이 여기에서 끝냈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디어 또 동기부여 여름옷을 장만을 했거든요. 다음번에 한번 비교해가지고 올리도록 할게요. 몇 번 더 나가면 이제 캐리커처 일을 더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장마 시즌이기도 하고 실내가 아니면 실외에서는 힘들 것 같거든요. 몇 개월 뒤에 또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김포에서 이십사, 이십오 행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놀러 오실 분 있으면 놀러 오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안녕!